11월 8일의 중간선거는 우리 이민자들의 입장에서는 우리 이민자들의 삶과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두 가지 이민법안의 운명을 결정할 수 있는 날이 됩니다.
투표는 언제나 중요합니다. 저는 항상 이 투표 참여 캠페인을 할 때 투표는 밥이다 라는 얘기를 했거든요. 결국 투표를 해야 우리에게 우리가 챙겨서 먹을 수 있는 밥을 먹을 수 있다. 근데 최근에 바꾸기로 했어요. 어떻게 바꾸기로 했냐? 투표를 안 하면 벌 받는다. 뭐 어느 선거나 다 중요하죠. 특히 저희 같은 소수의 그 아시안 커뮤니티는 이 모든 선거에 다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것이 결국 정치인들에게 그리고 미국 정계에 이제 아, 이 사람들이 정말 투표를 하는 커뮤니티구나 라는 걸 알려서 그래서 앞으로 정책을 펼칠 때 이 아시안 커뮤니티를, 한인 커뮤니티를 이제 무시하지 못하게 하는 중요한 효과가 있기 때문에 어느 선거건 다 중요합니다. 중요한데 이번 중간 선거가 특히 미국 정계에 미칠 영향은 굉장히 크죠. 왜냐하면은 지난 2년여 동안 그 바이든 대통령이 취임하면서 하원과 상원을 민주당이 다 장악을 했잖아요. 상원은 이제 50대 50이지만 부통령이 의장이기 때문에 51대 50인 구조였고, 근데 이 판도가 이제 이번 중간 선거를 통해서 어떻게 뒤바뀔지가 앞으로 그 바이든 행정부 남은 기간 동안에 어떤 정치를 할 수 있을지가 결정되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 한인사회나 아시안 커뮤니티, 이민자 커뮤니티에게는 또 지금 상정돼 있는 이민법 관련, 이민개혁법 관련 법안들이 상당히 많이 있는데,
특히 우리 이민자의 관점에서 지금 중요한 법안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 두 가지를 한꺼번에 묶기도 하고 또는 분리시키기도 하는데, 하나는 드림 법안. 그래서 미국에 아주 어렸을 때 들어와서 이분들의 뭐 잘못이라면 부모 손잡고 온 죄밖에는 없는 그런 청소년들이 지금 대학교 갈 때도 문제고 취업을 할 때도 문제고 그런 문제들이 생겨서 일단 노동허가증과 미국에 체류할 수 있는 허가를 해주자. 그래서 소위 다카 청소년 추방 유예 프로그램이 오바마 대통령 때 생겼는데, 심지어 이 프로그램 자체도 지금 연방대법원에서 공화당 주도로 폐지를 하려는 움직임이 지금 있습니다. 이게 11월 초에 최종 결정이 또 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고요. 그 다음에 이민자 권익옹호단체에서는 두 가지죠. 다카 프로그램을 지키는 것은 당연하고, 더 나아가서 이들이 에게 영주권을 부여하는 법안을 통과시키자. 그게 이제 드림 법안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는 그러면 미주 전체에 있는 서류 미비자들의 숫자가 지금 1100만 명이거든요. 그럼 이 1100만 명은 어떻게 할 건가 했을 때 이 1100만 명 또한 순차적으로 그리고 일정한 기간을 거쳐서 또 신원조회, 범죄조회를 하고 또 한 5년이나 10년 후에 받는 걸로 해서 점진적인 영주권 취득과 시민권 취득의 길을 열어주자. 그게 이제 포괄적 이민 개혁 법안이에요. 그래서 드림 법안과 포괄적 이민 개혁 법안, 이 두 가지가 우리 이민자 커뮤니티에는 가장 핵심적인 사항인데, 이 두 가지 법안의 운명이 이번 11월 8일에 결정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개인적으로 투표를 하는 데 있어서는 그 본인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슈, 예를 들어서 뭐 나는 1년에 돈을 50만 불 이상 버는 사람이기 때문에 감세가 중요하다, 부자 감세가 중요하다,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은 그게 자기가 제일 중요한 이슈면 그렇게 투표를 하는 거예요. 그건 뭐 어쩔 수가 없는 거죠. 그리고 이제 거꾸로 서민층이기 때문에 부자 증세를 통한 복지에 더 돈을 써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또 그렇게 투표를 하는 거고. 근데 이제 한 가지 저희들이 지금 이민자 권익운동을 하는 이유는 그런 이 유권자의 입장 차이 정도의 문제로 운동을 하는 건 아니에요. 이거는 민권이고 인권 문제이기 때문에 하는 거죠. 왜냐, 이게 지금 미국에서 이민자들은 특히나 서류미비자 1100만 명은 어떤 상황이냐면요. 이 1100만 명이 하루아침에 미국에서 사라진다고 생각해 보세요. 다 추방당해서. 뉴욕이랑 LA는 한 10년 전만 해도 하루면 망할 거라 그랬는데 이제는 반나절이면 망해요. 경제가 돌아가지 않아요. 왜냐하면 이번에 팬데믹 기간에 우리가 필수 업종이라는 표현을 많이 썼잖아요. Essential work. Essential work의 상당 부분을 서류 미비자들이 지금 이미 다 감당을 해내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사실상 미국 경제를 돌리는 가장 밑바닥 지금 주춧돌 역할을 이미 하고 있어요. 이 1100만 명이. 근데 문제는 이미 그렇게 하고 있는데 그거를 무시하고 이 사람들한테 합법 신분을 안 주는 거는 부당한 거고 인권 침해고 민권 침해라는 거죠. 저희들이 주장하는 거는. 그리고 과연 이 사람들이 1100명이 다 쫓겨났을 때 1년에 50만 불 이상 버는 부자에게는 영향이 없을까? 영향이 있어요. 그 사람들도 살기가 힘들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근데 지금의 형국은 이 사람들이 그러니까 특히 이제 바이든 행정부 들어서는 추방을 좀 거의 많이 안 하잖아요. 추방은 안 하면서 미국에 살게 하고 직장은 누가 줘요? 직장은 미국 합법 체류자들이 주잖아요. 영주권자나 시민권자들이 고용을 하잖아요, 이 사람들을. 그러니까 고용해서 경제활동을 하게 해놓고서 정작 합법 신분은 안 주니까 결국에는 결과가 어떻게 돼요? 착취하는 꼴이 되는 거죠. 결국에는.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어떤 나는 부자고 뭐 나는 서민이고 뭐 나는 뭐를 뭐 낙태를 지지하고 나는 낙태를 반대하고 뭐 이런 차원의 어떤 입장 차이의 문제를 떠나서 이거는 이 민권 이슈고 인권 이슈라는 거죠, 저희들은.
지금 전체 서류 미비자 숫자가 1,100만이에요. 그리고 그 중에 한인 숫자만 해도 지금 한 20만 정도로 잡혀 있거든요. 그러면 한인 7명 중에 1명이 서류 미비자라고 하는 얘기예요. 이 사람들은 남이 아니잖아요. 예, 우리 가족 중에 한 사람일 수 있고 친척 중에 한 사람일 수도 있고 우리 교회 교인일 수도 있고 우리 옆집 이웃일 수도 있고 또 우리 직장 동료이거나 아니면 직원일 수도 있는 문제거든요. 그러니까 이것은 우리와 결코 떨어진 문제가 아니고 또 한인 경제와도 결코 떨어진 문제가 아니죠. 한인 경제에는 한인 서류 미비자 또 라틴계 서류 미비자들의 권익과 우리 경제가 맞물려 있다고 하는 사실은 우리는 피부로 생활로서 알고 있으니까요. 그만큼 특히나 이번 선거는, 그리고 모든 선거가 그렇긴 하죠. 우리 이민자들에게 있어서는 그야말로 우리 사활이 걸린 문제다. 바이든 행정부는 적극적으로 초기부터 우리가 기대하기에는 취임 후 한 100일 정도 플랜 중에 하나로는 들어가겠다라고 생각이 됐는데 의외로 취임 돼서 한 1주, 2주 되자마자 포괄적 이민개혁 법안을 제시를 했습니다. 예, 그래서 US Citizenship Act라고 하는 것을 매우 초기에 발표를 했죠. 문제는 법안을 정하는 거는 대통령은 이후에 사인만 하는 거고 연방 상원하고 하원, 의회에서 법률을 제정하는 것이기 때문에 문제인데 하원에서는 50% 플러스 1표, 과반수만 넘으면 통과가 되는 거기 때문에 실제로 투표를 했고 통과를 했어요.
이제 상원으로 올라갔는데 이제 예상치 못한 복병이 있었죠. 두 명의 민주당 의원이 웨스트 버지니아의 맨친하고 아리조나의 시네마라는 두 의원이 민주당의 전반적인 예산 정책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반대를 하면서 이 50대 50인 이 구도가 48대 52로 민주당이 이제 불리한 형국이고 딱 두 명 때문에.
상원에는 굉장히 특이한 미국 민주주의 제도 중에 특이하기도 하고 또 결함이 되어버린 법안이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필리버스터라고 하는 제도가 있어요. 그래서 상원에서는 60표를 넘으면 필리버스터가 상관이 없지만 60표 이하를 얻었을 때는 필리버스터를 단 한 명의 의원이 나가서 성경책을 읽든 소설책을 읽든 그 법안 회의를 연장하는 그런 카드를 쓰면 이 법안은 그냥 무산이 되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이번에 투표를 하면 이 지형이 바뀔 수 있는가? 예, 바뀔 수 있다라고 하는 게 이제 최근에 나온 분석들이고요. 어떻게 하면 되느냐면 상원에서 52표만 얻으면 되죠. 그러니까 맨친과 커스틴 시네마를 대체할 수 있는 민주당 의석이 두 개만 더 들어가면 그러면 상원에서 50대 50이 되기 때문에 그러면 부통령이 결정을 하게 돼 있고 그러면 이민개혁법안이나 다른 법안들이 통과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필리버스터 법안을 통과시킬 수 있다는 거는 뭐냐면 필리버스터 연방의회에서 그 필리버스터가 적용되지 않는 조항 중에 절차에 관한 법안은 50표만 되면 돼요. 60표가 필요 없어요. 그 중에 하나가 필리버스터 법이에요. 그래서 조 맨친과 커스틴 시네마를 대체할 수 있는 두 명의 이름만 민주당이 아닌 실제로 민주당의 표를 던질 수 있는 사람이 상원 의원에 당선이 되면 그러면 일단 필리버스터 제도는 우리가 무산시킬 수 있어요. 필리버스터 제도는 이게 헌법에 보장된 제도도 아니고 법 규정에 있는 것도 아니고 일종의 관행으로 굳어졌던 상태이고 또 이 법안은 그 흑인 노예제도 같은 법안이나 민권법안 같은 것도 할 때 민권법안도 64년도에 킹 목사님을 통해서 민권법안이 통과되기 전부터 수차례 상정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때마다 필리버스터 때문에 민권법안이 통과되지 못했던 이런, 그러니까 우리 소수민족의 입장으로 봐서는 필리버스터 제도는 진작에 없어졌어야 될 그런 제도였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50표만 확보가 되면 필리버스터 제도를 무산시킬 수 있고 그러면 이제 이민개혁법도 가능하다. 여기서 이제 세 개의 주가 중요한데 펜실바니아하고 위스콘신하고 오하이오 세 주가 중요합니다. 지금 상원의 49석은 거의 안정적으로 민주당이 이긴다라고 하는 지금 전망이 지배적이고요. 요 세 주가 지금 박빙이기 때문에 요 세 주에서 투표 결과가 굉장히 중요한데, 그러면 뭐 우리는 그냥 미주 그 주류 백인 유권자들의 결정만을 기다려야 되느냐? 그게 아니고요. 지금 가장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유권자 그룹이 라틴계 이민자 그리고 아시아계 이민자이거든요. 그리고 이 세 주에서는 지난 대선 중간선거 때 거의 1% 미만으로 당락이 결정이 됐기 때문에 이번에도 비슷한 경향이 나타날 것이고, 그렇다면 여기서 라틴계 이민자, 아시아계 이민자들이 적극적으로 투표를 이 세 주에서 한다면, 그러면 우리의 힘으로 이 세 주를 뒤집을 수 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52표가 상원에서 확보가 되면 필리버스터를 무산시키고, 그렇다면 이민개혁법이 가능해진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팬데믹은 지났지만 혐오의 팬데믹은 끝나지 않았다. 이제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잖아요. 그게 사실이에요. 지금 미국 국민들의 한 40% 정도가 미국의 인종 때문에 또는 정치적인 이유 때문에 내란이 날 수도 있다. 그리고 미국 그 중에 이제 극우적인 입장을 가진 사람들이겠지만 25% 정도는 정부에 대항해서 무력을 사용할 수도 있다. 폭력을 사용할 수도 있다. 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그 예가 바로 작년에 1월 6일 날 있었던 연방의회 폭동 사건이죠. 지금 많은 그 정치 분석가들이 우려하고 있는 것은 그것이 마지막이 아니었으면 틀림없다. 오히려 그것이 전주곡이 아니었던가? 그것이 연습일 뿐이었다라고 얘기하는 분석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고, 실제로 여론조사가 또 그렇게 나왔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선거에 불복하는 것, 그리고 선거에 불복의 의사를 표시하기 위해서 심지어 폭력을 사용하고 또 그것을 선동하는 것, 이것이 어떻게 보면 충분히 있을 수 있는 일이 생겼기 때문에 항상 이런 내전이나 또는 내란 그거에 준하는 상황 또는 정치적인 경제적인 혼란이 일어나면 가장 큰 피해를 보는 사람은 사회적 약자들이죠. 그리고 소수인종들이죠. 예, 바로 우리 자신이라는 거죠. 그래서 그것이 실제로 드러난 게 아시안 인종 혐오로 나타난 것이죠. 만약에 또 한 번 트럼프나 또는 트럼프를 추종하는 그런 사람이 당선이 되면 또 똑같이 반이민, 뭐 반유색인종, 반여성, 반환경, 외국인 혐오, 이런 것들을 자기들의 정치적인 도구로 활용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이민자들로서는 절대로 미국의 정치의 방향이 그쪽으로 가지 않도록 해야 되고, 우리가 미약한 힘이지만 다행일 수도 있고 불행일 수도 있는 지금의 그 미국 정치가 1% 이하의 박빙으로 결정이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 이민자들 또는 소수계들이 캐스팅 보트를 줄 수 있다.
지난 2년 동안 바이든 정부 들어선 이후에 연방정부 차원에서는 바뀐 게 없어요. 아무것도. <laughs> 그렇기 때문에 요번에 뭐 공화당이 상하원을 장악한다 하더라도 그동안 <laughs> 바뀐 게 없기 때문에 그 자체로서 큰 타격이 오는 건 아니죠. 이제 저희들이 그 좀 기대하는 거는 좀 이민자 권익을 더 옹호하는 의원들이 상원과 하원에 더 많이 생겨서 앞으로 뭔가를 만들어주기를 기대하는 건데, 앞으로 이게 어떻게 될지가 이제 더 불명확해지고 좀 전망이 어두워지는 거죠. 왜냐하면 뭐 지난 2년 동안 바이든 행정부 사이에서도 별로 <laughs> 바뀐 게 없기 때문에. 근데 뭐 또 저희들은 이걸 이제 30년 이상 이민 했기 때문에 뭐 요번에 또 공화당이 좀 반이민 성향을 가진 의원들이 많이 당선되다 하더라도 또 2년 후에 또 바뀔 수 있는 거고, 그러니까 뭐 너무 이 정치적인 상황에 대해서 너무 민감하게 이렇게 뭐 포기를 한다든가, 이제 될 것 같다든가, 뭐 이런 그런 좀 섣부른 판단은 저희들은 좀 피하려고 하고요. 끊임없이 하여튼, 그리고 이제 뭐 공화당 같은 경우도 그게 작년에 이제 저희들이 드림 법안 출진할 때 그때 그 민주당 이제 앞장서서 이거 해주는 민주당 상원의원이랑 줌 미팅에서 그분한테 직접 들은 얘기인데, 지금 연방 상원의 드림 액트 같은 경우는 DACA들에게 영주권을 주는 거는 서너 명의 공화당 의원은 지지한대요. 서너 명은. 그래서 이제 저희 같은 경우 그러면은 그 드림 법안 그거를 지금 DACA가 위험에 놓여 있으니까 드림 법안 그거를 상원에서 이제 적극적으로 통과시켜 주는 거를 노력을 해볼 것인지 그런 회의도 지금 하고 있어요. 지금 현재로는 이 DACA만 영주권을 주면 너무 제한되니까 전체 1,100만 명에게 다 주는 그런 법안을 계속 노력을 하고 있는데, 드림 법안도 또 따로 따로 보는 공화당 의원들도 좀 있다니까 지지하는 사람들이 따로 또 푸시하는 방법도 지금 찾고 있는 중이죠.
우리 아시안이나 한인 대표성이 주의회나 시의회에 더 이렇게 확실하게 의원들을 우리가 배출할 수 있는 그런 구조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들이 한인이나 아시안 후보들에 대해서는 좀 더 관심을 가져주시는 게 그 정도까지는 저희들이 얘기할 수 있거든요. 관심을 가져주되 그 사람이 한인이라고 무조건 찍는 게 아니고 아시안이라고 무조건 찍는 게 아니고 자기가 생각하는 가장 중요한 이슈에 이 사람들의 입장은 뭔지 그런 것들 잘 살펴보시고.
저는 뭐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한인 후보라고 해서 묻지마 투표를 하던 시대는 지나갔다. 예. 물론 이제 한인들이 가면 자랑스럽죠. 저도 자랑스럽습니다. 한 명이 있는 것보다는 두 명이, 두 명이 있는 것보다는 네 명이 한인 의원이 연방 의석에 앉아 있으면 그것 자체로 뿌듯하고 자랑스럽긴 하지만, 이제는 우리가 성숙하고 깨어있는 유권자로서 시민으로서 바라보아야 될 것은 한인이라고 해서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표방하는 정책이 무조건 우리에게 유리한 것은 아니다. 오히려 한인이라고 찍어줬다가 오히려 내 발등을 찍는 경우가 생긴다 라고 하는 점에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연방 하원 의원이 네 분이 계시지만 아까 말씀드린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법안, 포괄적 이민개혁 법안과 그린 법안의 투표가 이미 작년에 있었죠. 그 중에 두 분은 민주당 의원은 이 두 가지 법안에 찬성표를 던졌고요. 나머지 두 의원은 이 법안에 대해서 반대표를 던졌습니다. 예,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반대표를 던진 두 한인 의원에게 강력하게 이 두 가지 친이민 법안을 찬성하도록 설득을 하고 촉구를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분들이 우리한테 와서 돈과 표를 걷어갔잖아요. 네, 저도 후원을 했습니다. 예, 타주 의원에게도 후원하는 거는 가능하기 때문에 내 지역구가 아니면 투표는 안 되지만, 예, 그래서 한인 의원이 당선될 수 있도록 그것에 대해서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거를 제가 뭐라 그럴 수는 없겠지만, 이제는 좀 더 성숙하게 과연 우리에게 실질적인 이익이 되는 한인 후보가 있고 한인 후보를 찍어줬는데 우리의 이익과는 반대되는 행동을 하는 사람이 있구나를 알았잖아요. 예. 그래서 처음에 그 네 분이 됐을 때는 네 분 모두가 우리 한인들, 한인 커뮤니티를 위해서 유리한 법안에 그 표결을 해주시겠지라고 기대를 했는데 두 분은 그렇게 했는데 두 분은 그렇게 안 했다라고 하는 거를 객관적인 증거로 연방의회 기록부에 나와 있잖아요. 그걸 알았다면 이제는 좀 우리가 달리 생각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저는 두 가지 이민 법안과 또 한인들에게 중요한 한 가지 법안이 한반도 평화에 관련된 법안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래서 그 한반도 평화 법안에 대해서도 두 분은 찬성을 하셨고 두 분은 <laughs> 반대를 하셨어요. 그래서 저는 적어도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법안, 나머지 세부적인 법안들에 대해서는 의견이 다양할 수는 있겠지만 우리 한인들에게 가장 소중한 그 포괄적 이민개혁 법안, 드림 법안, 그리고 한반도 평화를 지지하는 이 세 가지 법안에 대해서만은 우리 한인 후보자들이 반드시 지지를 표시해 달라고 강력하게 촉구를 하고 싶습니다. 마지막에 이민개혁이 있었던 것이 1986년 레이건, 그 당시 공화당 대통령에 의해서 통과가 되었던 그 법안 이후에 가장 큰 이민개혁 법안이고, 그 다음에 가장 큰 서류 미비자들의 구제를 해주는 내용이 담겨 있는 법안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법안이 이번 중간선거의 결과에 따라서 통과가 될 수도 있고 또는 무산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 정치라는 게 결코 이 밥을 입에다 떠 먹여주지 않아요. 정치는. 정치력 신장은 절대로 그러지 않아요. 우리가 밥을 찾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 밥을 찾기 위해서 노력을 하지 않으면 벌 받습니다. 지금 다른 나라들, 뭐 호주나 뭐 이런 나라들 같은 경우 실제로 투표를 안 하면 벌금을 내는 나라들이 있어요. 투표율이 90%예요. <laughs> 벌금 내기 싫어서. 근데 벌금 안 내더라도 투표를 안 하시면 우리가 벌금 받아요. 다른 우리에게 와야 될 밥이 안 오고 우리들에게 책정돼야 될 예산이 안 오고 하기 때문에 결국엔 우리가 벌금 내는 거나 똑같은 효과를 이제 피해를 입게 되기 때문에 이제는 제가 그렇게 주장하기로 했습니다. 투표를 안 하면 벌금 먹는다. 벌 받지 않으려면 꼭 투표에 참여해 주시길 바랍니다.